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이경주 루키2 2세마 12마리가 1200m를 함께 달립니다. 초반부터 앞서 나가는 말은 10번 서천라이언과 이성재 기수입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1번 시티킹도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선두 탈환에 성공하고 가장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1번 시티킹과 안토니오 기수, 그 뒤를 따라서 10번 서천라이언과 이성재 기수, 그리고 바깥쪽에 12번 썬데이원과 조인권 기수, 이렇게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 3번 서머파티, 그리고 6번 더선파이터, 가운데 5번 천구챗 3, 4위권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뒤쪽을 따라서 4번 초코뷰티와 그리고 7번 레인스타, 11번 스피닝붐, 바깥쪽에 9번 스마트월드, 가장 뒤쪽에는 2번 히어로 챔프와 8번 플라잉 라이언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본격적인 질주가 시작됩니다. 1번 시티킹과 안토니오 기수, 그리고 10번 서천라이언과 이성재 기수, 이렇게 두 마필들이 치열하게 선두 탈환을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1번 시티킹이 살짝 앞선 모습, 뒤쪽에는 10번 서천라이언과 3위권의 3번 서머파티가 달리고 있습니다. 1번 시티킹이 조금 더 이와의 거리차를 벌리면서 안토니오 기수와 1번 시티킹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 이어서 10번과 3번이 순서대로 들어왔습니다.